안녕하세요. 천천히 알려드림입니다. 오늘은 큐알코드를 생성하고 공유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큐알코드 아시나요? 요즘 어딜 가도 큐알코드는 자주 찾아보실 수 있을 텐데요. 이 큐알코드가 우리 막 물건 살 때 보이는 막대형 바코드 아시죠? 그거는 일 차원이라고 생각하시면 이 차원의 바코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즘은 다이소도 물건 찍을 때 막대형 바코드 말고 큐알코드처럼 생긴 바코드 찍으라고 하더라고요. 큐알코드는 포스터에도 요즘 사용되기도 하고 명함에도 사용되기도 하고 아주 널리 사용되고 있는 바코드 형식입니다. 왜냐면 사진으로만 찍으면 바로 제가 원하는 영상이나 사이트나 사진이나 노래나 다 연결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 큐알코드를 만드는 방법 정말 어렵지가 않아요. 그냥 제가 연결하고 싶은 사이트의 주소만 있으면 어디든 연결 가능합니다. 그럼 큐알코드를 어디다 써 하시는 분들은 뭐 예를 들어서 사장님이다. 그래서 명함을 만드는데 이 큐알코드에 내 회사에 대한 정보를 담은 링크를 연결을 해서 명함을 만들어요. 명함을 받으신 분은 그 큐알코드를 찍어서 아, 이런 회사구나를 좀 더 알 수가 있는 거죠. 또는 카페를 좀 홍보를 하고 싶다. 그래서 포스터를 만들 때 카페로 이동하는 주소를 걸어가지고 그 큐알코드를 찍었을 때 카페로 바로 이동할 수 있도록 할 수도 있겠죠. 자, 그런 큐알코드 한번 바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준비해 주셔야 될 것은 큐알코드로 연결하고 싶은 웹사이트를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뭐 링크를 딱히 고를 게 없다 하시는 분은 유튜브에서 본인이 좋아하시는 노래나 동영상 같은 거 이렇게 들어가시면 이 영상 오른쪽에 또 점점점 표시 보이시죠? 여기를 누르시면 공유 버튼이 있어요. 맨 하단에 공유 버튼 보이시죠? 얘를 누르시고 링크 복사를 하시면 링크를 저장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링크 하나 준비해 놔주세요. 자, 일단 저는 오늘 큐알코드를 저희 어머니 식당으로 이동할 수 있는 큐알코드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 네이버에 들어가서 여기 이렇게 하얀색 빈칸 보이는 데 있으시죠? 여기를 한번 터치해 주세요. 그 다음 여기에 큐알 코드 만들기, 여기 검색어로 뜨네요. 큐알코드 만들기를 검색해 줍니다. 자, 그러면은 네이버에서 제공하는 큐알코드 만드는 서비스가 있어요. 여기를 한번 들어가 줍니다.
자, 코드 생성 한번 눌러볼게요. 큐알코드의 기본형을 만들 수도 있고 라운드형, 원형, 부드러운 형 모두 만들 수 있대요. 자, 원하시는 디자인으로 먼저 선택을 해주시고 스킨 선택, 원하시는 색깔로 선택을 해주세요. 중앙에 로고를 삽입할 건지, 저는 지금 이번에 저희 어머니가 하시는 국밥집 만들어 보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로고가 있는 경우에는 로고 사용을 눌러주신 다음에 파일을 첨부해주세요. 자, 사진 및 동영상에 들어가서 제가 가지고 있는 로고를 추가해줍니다. 자, 문구를 첨부할 거냐? 자, 문구 첨부를 해볼까요? 홍성 최고 <laughs> 맛집. 저희 어머니가 홍성에서 국밥집을 하세요. 아주 맛있답니다, 여러분. 홍성 가시면 한번 맛봐주세요. <laughs> 홍성 최고 맛집이라고 뻔뻔하게 한번 문구를 등록해 보겠습니다. <laughs> 문구는 저는 여기 하단에 큐알코드가 있으면 그 하단에 적힐 수 있도록 하단 삽입해 볼게요. 문구 컬러는 전 검은색으로 할게요. 그 다음 다음 눌러주면 페이지 유형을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유알엘 링크 준비해놨으니까 이걸로 할게요. 다음 페이지 제목은 숯거리 국밥집이라고 할게요. 저희 가게 이름 숯거리 국밥. 그리고 여기 하단으로 내려가시면 제목을 적을 수도 있고 유알엘 링크 입력하는 창이 있잖아요. 여기 이렇게 필수 칸, 필수라고 써있는 부분만 채워주시면 되거든요. 자, 링크에 제가 아까 저장해온 링크를 붙여 넣어줍니다. 그리고 링크 첨부를 눌러주세요. 다음 다 입력이 되었으면 다음 버튼 눌러줍니다. 이렇게 하셨을 때 이렇게 큐알코드가 생성이 완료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 밑에 코드 저장 눌러주시면 이렇게 사진 파일로도 저장이 가능하시고요. 주로 제이피지 또는 피엔지 방식을 사용해요. 저는 제이피지로 저장을 하겠습니다. 여기 밑에 이렇게 글씨 써 있는 거는 사진의 크기를 말하는 거예요. 이 숫자가 클수록 화질이 더 좋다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저는 최대한 큰 걸로 저장을 하겠습니다. 자, 파일이 저장이 되었대요. 자, 핸드폰 갤러리에 들어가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큐알코드가 생성이 되었습니다. 제가 이걸 한번 이 핸드폰으로 아, 핸드폰으로 한번 찍어볼게요. 자, 자, 지금 다른 핸드폰으로 이걸 찍으면 이렇게 밑에 사이트랑 연결되어 있는 게 보이시죠? 이렇게 눌러서 들어가면 저희 국밥집에 이렇게 연결이 되어 나옵니다. 이렇게 큐알코드를 만드실 수 있어요. 하나만 더 해볼게요. 저 진짜 그 와이파이 기능 너무 좋았어가지고 그 큐, 그 와이파이를 한번 해봐야겠다. 아니, 제가 요즘 식당이나 카페 같은 데 가면은 와이파이 비밀번호 적어놓는 데 많잖아요. 근데 이렇게 비밀번호를 적어두는 게 아니라 큐알코드 사진으로 붙어있는 데가 있거든요. 근데 그거는 이렇게 사진으로 찍으면 제가 번호를 입력하지 않아도 와이파이가 바로 연결이 되거든요. 그게 항상 너무 신기했었는데 그거 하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이런 저희 자영업자 구독자분들 이거 너무 좋은 기능 같거든요. 한번 사용해보세요. 자, 지금 여기 홈 화면에서 설정에 들어가 줍니다. 설정. 자, 설정 들어가신 다음에 와이파이 설정을 할 수 있는 이 연결에 들어가 주세요. 연결에 들어가신 다음 여기 와이파이 칸을 터치해 줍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연결되어 있는 이 와이파이, 예를 들면 뭐 지금 사장님들이 카페에서 사용하고 있는 와이파이, 큐알코드를 만들고 싶은 와이파이가 있으시면은 그걸 선택하신 뒤 여기 오른쪽에 이 톱니바퀴 모양 보이시죠? 여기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하단에 보시면 여기 큐알코드를 설정할 수 있는 아이콘이 뜹니다. 얘를 터치해주세요. 그러면 이 큐알코드가 사진을 찍었을 때 그 사진을 찍은 사람이 바로 와이파이를 연결할 수 있게 해주는 큐알코드예요. 그래서 이거를 여기 하단에 있는 이미지로 저장하셔서 이거를 프린트해서 벽에 붙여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이거를 저 다른 핸드폰으로 한번 입력해 볼게요. 이렇게 하면 지금 와이파이가, 바온의 와이파이가 제 핸드폰에 잡힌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사진 한 번만 찍으면 제가 이동하고 싶은 링크로 바로 이동할 수 있고 와이파이 같은 것도 바로 연결이 될 수 있는 이 큐알코드 알아두시면 어디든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인터넷 어디 들어가라고 할 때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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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엔에이브이 이렇게 다 치고 가기 너무 어렵잖아요. 그래서 홍보물 같은 거 만드실 때도 큐알코드로 딱 간단하게 사진 저장해서 붙여 넣으시면 너무 간단하고 멋있을 것 같아요. 오늘 강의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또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세요. 응원의 댓글도 정말 환영합니다. <laughs> 자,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하고 재밌는 알려드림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